네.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아들. 오저저저 오저저저저. 원진아, 원진아. <laughs> 원진이 안녕. 우리 똥돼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호저저저저저. 일로 오세요. 원진이? 여긴 너무 어둡고. 원진아. 원진이. 안녕하세요. 일로 와, 원진아. 아, 아. 아우, 아우. 응? 어떡해. 어떡해, 원진아. 어? 그렇게 컸어. 이게 이렇게 작아지다니.
이거 처음 익힌 건데?
아, 그래?
이전에 거 다 작아서 못 익혀.
아, 아, 봐봐. 어, 맘대로 찍지 마. 어떻게, 어떻게.
엉덩이, 엉덩이,
<laughs> 엉덩이.
엉덩이, 원진이 춤춰봐.
춤, 춤.
엉덩이, 빙글빙글 되면 나나나나나 띠리니니니니 그건 좀 어렵고.
빙, 랄라라랑, 따리라라라랑, 야리라라리라라랑. 쿵짝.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짝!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노래를 부르며 짝!
링글링글링글링글링
엄마 잘하는데. <laughs>
그링그링그링.
춤춰, 아들.
너무 높이 잡았어.
그만큼 먹이고 키웠으면 춤을 춰야 될 거 아니야? 응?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오고고고. 기록. 기록하고 있어요. 오, 가가가가. 원진이 안녕.